온 국민이 내 집 마련하고 월세 부담을 더는 그날까지 복지누리가 도움드릴게요. 저렴한 보증금과 월세로 내 집처럼 살 수 있는 곳인 공공임대주택. 그런데 어떻게 신청할까요? 신청 자격부터 인기 있는 주택정보, 당첨 꿀팁까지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완벽 정리해드립니다. 영상 끝까지 보시면 실수 없이 신청하는 법까지 알 수 있으니까 놓치지 마세요. 구독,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먼저 장기 미임대 매입임대주택이 뭘까요? 서울주택도시공사인 에스에이치에서 운영하는 공공임대주택입니다. 기존 주택 중 육 개월 이상 비어있는 주택을 활용하고요. 최대 육 년 거주 가능합니다. 시중 전세가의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수준이니까 좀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죠. 그럼 주택 공고 중에 세 곳의 면적과 임대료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첫 번째로는 공동 에스아이엠으로 전용 면적 오십구 형으로 열여덟 평이고요. 임대보증금은 팔천삼백만 원대, 월 임대료는 팔십육만 원대네요. 두 번째 독산 헤리츠타워고요. 전용 면적 사십육 형이고요. 열네 평입니다. 임대보증금은 칠천팔백만 원대, 월 임대료는 팔십만 원대고요. 세 번째 삼성파크타운 다동이고요. 전용 면적은 사십팔 형 열네 평이고요. 임대보증금은 오천구백만 원대, 월 임대료는 육십일만 원대네요. 월세가 부담될 수 있다고요? 걱정하지 마세요. 임대보증금과 월세를 내 상황에 맞게 조정할 수 있어요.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전세 전환과 월세 전환이 있는데, 전세 전환은 기준 임대료의 팔십 퍼센트까지 보증금으로 전환 가능하고요. 예를 들어 월세 십만 원을 줄이면 보증금은 약 백팔십만 원 추가 납부하시면 되고요. 월세 전환은 기준 보증금의 육십 퍼센트까지 월세로 전환 가능하고, 예를 들어 보증금 백만 원만 줄이면 월세 약 이천 원 증가합니다. 신청 방법은 계약 후 관할 주거 안심 종합센터에서 방문 신청하시고요. 일 년에 딱 한 번 가능하고요. 만 원 단위로 조정 가능합니다. 이 외에도 다양한 주택이 있으니 공고문에서 직접 확인해 보세요. 그럼 가장 중요한 신청 자격, 나도 신청할 수 있을까 궁금하실 텐데요. 서울 거주 무주택 세대원이셔야 되고요. 성인이셔야 됩니다. 소득 기준을 충족하셔야 돼요. 일 순위는 소득 근로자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 이하, 이 순위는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 초과요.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는 일 인 가구는 약 사백십칠만 원 이하, 사 인 가구는 팔백이십사만 원 이하시면 되세요. 여기서 주의할 점, 세대원 전원이 무주택자여야 합니다. 배우자가 따로 살더라도 주택이 있으면 신청 불가하세요. 그럼 여기까지 확인하셨다면 신청 일정이 궁금하실 텐데요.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일에서 삼월 칠일까지인데요. 그 전에 주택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사일부터 삼월 칠일까지 주택 개방도 하오니 꼭 체크해 두세요. 신청 방법은 인터넷 신청으로 가능하고요. SH 공사 홈페이지에서 진행합니다. 등기 우편 신청 가능한데 단 고령자, 중증 장애인만 해당되세요. 인터넷 신청이 원칙이니 미리미리 준비하세요. 그럼 신청하면 바로 입주할 수 있을까요? 아니요. 추천 과정이 필요합니다. 추천 방식은 신청 후 무작위 전산 추첨이고요. 공급 호수의 네 배수까지 예비 입주자로 선정됩니다. 계약 후 미입주 시 예비 순번대로 진행되고요.
당첨자 발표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육 일이니까 체크해두세요. 마지막으로 당첨 확률을 높이는 꿀팁 대박 정보 드립니다. 첫 번째로는요, 경쟁률 낮은 단지를 선택하시고요. 두 번째로는 신청 자격 일 순위를 맞추셔야 돼요. 세 번째로는 저층 우선 배정 활용하시고요. 네 번째로는 신청 전 공고문을 꼼꼼히 확인하세요. 더 자세한 공고문과 주택 목록은 제 블로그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, 더 궁금한 사항은 해당 지역 안심 콜센터로 문의하세요. 여기까지 SH 장기 미임대 매입임대 주택에 대해 안내드렸어요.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 필요한 분에게 공유해 주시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